옛날 사람입니다마는 권투선수 조지 포먼. 그는 가난과 역경을 극복하고 스물네 살 젊은 나이에 세계 헤비급 챔피언이 됐습니다. 은퇴한 지 십 년에 다시 링으로 돌아와 사십오 세 늦은 나이에 다시 챔피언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가 모든 영화를 후를 털어버리고 목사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가 쓴 책 인생의 링에서 쓰러졌을 때 당당하게 일어서라는 글 모음은 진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인생에서 뭔가를 이루고 싶다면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남이 대신해 주기를 기대하지 말아라. 당신 자신이 과감히 나서서 행동을 시작하라. 그리고 목표를 이룰 때까지 인내심을 갖고 추구한다면 어떤 목표도 성취할 수 있다. 결심과 인내로 몰아붙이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생도 신앙도 인내가 필요합니다. 서두름이나 조급증은 일을 망칩니다. 하지만 인내는 성공의 꽃다발을 안겨줍니다. 단, 그 인내가 신앙을 기초로 했을 때 목적을 이루는 인내가 될 수 있습니다.